지금부터 Optiflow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Optiflow는 자발적으로 호흡하는 환자에게 고유량의 가온 가습된 호흡가스를 전달하는 가습기입니다. 정확한 산소 농도 전달, 해부학적 사강 감소, 기도 내 양압 발생 등으로 환자의 편안함을 증진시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Optiflow 기계, 회로, 적절한 cannula, 멸균 증류수를 준비합니다. Water chamber의 파란색 마개를 제거하고 증류수에 연결한 라인을 분리합니다. 파란색 마개가 있던 부위에 기역자 커넥터를 장착합니다. 장비 본체에 water chamber를 미끄러지듯이 밀어서 장착한 후 기역자 커넥터를 눌러서 장비 본체의 파란색 포트에 맞물리도록 합니다. 회로를 장비 상단의 회로 연결 포트에 연결합니다. Water chamber에 연결된 라인을 증류수와 연결합니다. O2 라인을 wall O2에 연결하고 전원을 연결합니다. 본체의 전원 버튼을 3초간 눌러 전원을 켭니다. 환자에게 장비를 적용해도 안전한지 여부가 신호등 모양으로 표시됩니다. 초록색은 사용해도 안전함, 주황색은 사용이 가능하지만 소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빨간색은 안전하지 않은 상태로 환자에게 적용하지 않고 기계의 이상을 살핍니다. 약 3분간의 warm-up 후 화면에서 표시가 바뀌며 끼리릭 소리가 나면 예열이 완료됨을 의미하며 환자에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처방에 따라 이동 및 상태 버튼을 이용하여 FiO2와 flow를 세팅합니다. 기본 화면 구성은 온도, flow, 산소 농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동 및 상태 버튼을 눌러 flow 설정 칸으로 이동합니다. Up and down 버튼을 동시에 눌러 잠금 해제 후 flow를 설정합니다. Flow meter의 조절계를 천천히 돌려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FiO2를 확인하면서 처방된 산소 농도를 설정합니다. 이동 및 상태 버튼을 눌러 온도 설정 칸으로 이동합니다. Up and down 버튼을 동시에 눌러 잠금 해제 후 온도를 설정합니다.
장비 세팅이 끝나면 빠른 유속으로 인한 불편감 저하를 위해 먼저 환자에게 비강 cannula를 적용한 상태에서 회로와 비강 cannula를 연결합니다. 장비 소독 방법입니다. 장비 내 세균 번식을 예방하기 위하여 붉은색 재사용 소독 튜브를 이용하여 공기 통로를 90도의 열로 55분 동안 소독합니다. 장비 사용이 끝난 후 환자에게 적용되지 않는 동안 시행합니다. 필터 교체 방법입니다. 장비의 사용 시간이 1000시간 이상 소요되거나 3개월 이상 사용 시 필터 교체 알람이 발생하고 필터를 교체합니다. 주니어 모드 사용 방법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이동 및 상태 버튼을 5초 이상 누르면 주니어 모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주니어 모드에서는 화면에 나비와 새가 나타납니다. 장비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장비의 전원을 켜거나 끌 때는 auto flowmeter가 닫혀 있는지 확인합니다. 장비를 보관할 때는 깨끗하고 먼지가 없는 곳에 보관하여 outlet elbow의 오염을 방지합니다. 보관 커버가 없다면 소독 튜브를 이용하여 오염을 방지합니다. 간호 기록 및 처치 재료 입력 방법입니다. 활동 신체 기록에 처방된 Optiflow에 LPM과 FiO2를 기록합니다. 처치 재료는 가온가습 고유량 비강 cannula 요법, LPM에 따른 시간당 산소양을 매일 입력합니다. 회로는 사용 시 cannula 종류에 따라 입력합니다.